결혼 2일 전 파혼한 진짜 이유.
자기야, 우리 언제 결혼할까?
1년 넘게 장거리 연애를 하던 우리에게 드디어 결실의 순간이 왔어요. 26살 직장인인 저와 남자친구는 서로 다른 지역에 살면서도 꿋꿋이 사랑을 지켜왔거든요.
내년 가을쯤 어때? 우리 부모님들도 다 찬성하시는 것 같고.
그렇게 우리는 구체적인 결혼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예식장도 알아보고 신혼집도 정하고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죠. 남친 부모님께서는
우리 집 근처 투룸에서 시작하면 될 것 같다.
하시며 신혼집까지 마련해 주셨어요. 모든 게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남친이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자기야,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너희 집 등기부 등본 좀 확인해봐도 될까?
갑자기 그건 왜?
저는 당황했지만 숨길 게 없다고 생각했어요. 우리 집은 부모님이 이민 준비로 더 큰 집으로 이사하시면서 지금 아파트를 제 명의로 해주신 상태였거든요.
아, 거기에 담보 대출이 좀 있어. 아버지가 사업 때문에 잠깐 받은 거야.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남친 표정이 싹 바뀌더라고요.
뭐? 빚이 있는데 왜 미리 말 안 했어?
순간 분위기가 얼어붙었어요. 1억 정도의 대출이 그렇게 큰 문제인지 몰랐거든요. 그 다음 날 남친에게서 믿을 수 없는 문자가 왔어요.
우리 인연이 아닌 것 같아. 그만하자.
결혼 날짜 잡은 지 고작 이틀 만에 1년 넘게 쌓아온 사랑이 무너졌어요. 예식장 계약금도 다 날리고 준비한 모든 계획이 물거품이 됐죠. 더 충격적인 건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었어요. 남친이 주변 사람들에게
그 여자 집안이 빚투성이라서 헤어졌다.
하며 거짓말을 퍼뜨리고 다녔다는 거예요.
진짜 사랑했다면 이런 식으로 끝낼 수 있을까?
지금 생각해보니 그는 처음부터 저희 집안 재산에만 궁금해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그 사람 본색을 미리 알게 된 게 천만다행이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이 사랑입니다.